6.25 전쟁 당시 제주에는 대한민국 국군의 신병들을 양성하기 위한 육군 훈련소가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북한군 포로들을 북파 공작원으로 만들기 위해 훈련시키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대정읍 알뜨르 비행장에 군용기가 착륙합니다. 정일권 육군 참모총장과 미군 군사고문단장인 리딩스 소장이 군용기에서 내립니다. 이들이 군용차를 타고 향한 곳은 6.25 전쟁 당시 제주에 있었던 육군 제1훈련소. 훈련소에서는 군인 수십여 명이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훈련병들은 한국군 군복이 아닌 북한 인민군 군복을 입고 있습니다. 북한 송환을 거부하고 한국에 남겠다고 선택한 반공포로들입니다. 이들을 북한 인민군으로 위장해 북한에 침투시키는 훈련을 한국과 미국의 장군들이 보러 온 것입니다. 북파 공작원 훈련은 미국 중앙정보국인 CIA와 극동군 사령부 정찰활동처가 미 육군의 훈련 프로그램에 따라 진행했습니다. 1954년 미국 국방부가 제작한 이 영상은 미국 국립문서보관소에서 최근 우리나라 역사학자가 찾아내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알뜨르 비행장의 어떤 변화가 하나 볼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 북파 공작원들 중에서 이 포로 출신자들이 이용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연구를 더 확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공군기지였던 알뜨르 비행장을 미군이 촬영한 항공사진들도 발견됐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제주도가 알뜨르 비행장에 추진하는 스포츠타운 건설 계획을 백지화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유적지 원형이 제대로 살아있을 때 이게 효과를 보는 것이지, 유적지 자체를 파괴하며 들어가서 하는 개발이라는 거는 궁극적으로는 지역 주민들의 경제적 발전에 경제적 이득에도 하등 도움이 안 되는 마이너스 효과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6.25 전쟁 당시 소련이 제작한 영상에서는 4.3 사건 수형인들이 집단 학살됐던 대전 형무소의 참상도 포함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MBC NEWS 조인호입니다.
제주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늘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무질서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노상방뇨를 하는가 하면 관광지에서 아이 대변을 보게 하는 사진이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경찰이 전담 순찰 조직까지 만들었습니다. 박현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무 옆에서 담배를 피는 한 남성. 어깨에 수건만 걸친 채 윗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맨살을 드러내고 비틀비틀 걸어다니더니 길가에 서서 노상방뇨까지 합니다.
통 다 벗고 이제 술에 취해서 중국말로 뭐라고 큰 소리로 막 이제 떠들면서 노상방뇨를 하더라고요. 사람 많았어요. 여자들도 있었는데 계속 아이고 저거 봐라 저거 봐라 하면서 미쳤다 미쳤다 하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장면은 얼마 전에도 있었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 기간에 외국인으로 추정되는 관광객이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용머리 해안에서 자녀 용변을 보게 하는 사진이 올라와 논란이 됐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의 기초질서 위반이 잇따르면서 주변 상인들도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단투기나 노상방뇨로 거리가 지저분해지고 신호를 무시한 채 도로를 건너는 등 위험한 장면도 자주 목격된다는 겁니다.
나무 같은데 노상방뇨 많이 하고 쓰레기 투척도 많이 하고 너무 보기도 안 좋고 신호등 없는데 무단횡단도 하고 너무 위험해 보이고.
올 들어 제주에서 적발된 외국인 기초질서 위반은 6,400여 건. 지난 한 해 동안 적발된 2,500여 건보다도 2배 이상 많습니다. 단속과 순찰에도 위반이 끊이지 않으면서 경찰은 전국 최초로 외국인 전담 순찰팀을 만들었습니다.
기동순찰대 내 외사 업무에 특화된 외사 기동순찰대를 신설하여 관광지를 중심으로 외국인 기초질서 단속 및 예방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제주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지난해보다 15% 늘어난 183만 명. 줄어든 내국인 관광객을 대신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주고 있지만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MBC NEWS 박현주입니다.
공유지의 비극을 해결할 대안을 찾는 기획뉴스. 오늘은 7번째 순서입니다. 공동의 자원인 경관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경관을 공짜로 이용해서 더 많은 이윤을 챙기려고 크고 작은 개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제주가 안고 있는 이 문제를 다른 지역에서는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송원일, 김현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닷가 산비탈에 조성된 계단식 논들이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하는 곳. 2005년에 국가명승 15호로 지정된 남해 가천마을 다랑이 논입니다. 빼어난 경관을 찾아 관광객들이 늘면서 조용하던 마을에도 활기가 돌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외지인들이 들어와 관광 수입을 얻기 위해 너도나도 펜션과 같은 관광시설을 짓기 시작한 겁니다. 계단식 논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는 참여하지 않으면서 이익만 챙기는 무임승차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마을 인근 해안 경관이 빼어난 언덕 위에 들어선 펜션들. 관광객이 늘면서 이윤을 쫓아 외지인들이 들어와 지은 건물들입니다. 펜션 같은 관광 관련 사업은 빠르게 확산한 반면 주민들은 고령화로 농사를 포기하면서 계단식 논의 풍경도 위협받기 시작했습니다. 명승 지정 7년 후 남해군이 실시한 조사에서 계단식 논의 93%가 벼농사를 중단했습니다. 남해군이 선택한 첫 번째 해법은 강력한 건축 규제로 난개발을 차단한 것입니다. 마을 주변 지역에는 건물 신축을 금지하고 기존 건물의 개보수만 허용했습니다. 마을 안에서는 1층 건물만 지을 수 있도록 제한했습니다. 관광 사업을 할 수 있는 우선권을 마을 주민들에게 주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나 마을 주민들에게 경제적으로 많은 이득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해법은 사유지인 논을 군에서 사들여 공유지로 전환했습니다. 명승으로 지정된 전체 구역의 30%, 핵심 경관지역의 절반을 매입했습니다.
고령화가 되면서 후경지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군에서는 일정 부분 매입을 통해서 군유지를 확대를 해서 경관 보존이 가능하게끔 지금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남해군에서 매입한 논은 주민들에게 맡겨 농사를 계속 짓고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비영리 법인인 다랑이논 보존회를 만들어 공동으로 계단식 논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농사를 외지인들은 어떻게 지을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보존회가 있어야만이 이 농사와 view가 순조롭게 지어지지 않느냐 이리 봅니다.
사유지를 공유지로 전환하고 마을 공동체가 경관을 지키는 다랭이 마을의 새로운 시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NEWS 송원일입니다.
지역에 주소지를 두지 않더라도 일정 기간 머물며 생활하는 이른바 생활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자치단체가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방문객 수를 늘리는 걸 넘어서 장기 체류와 정착을 돕는 추가적인 환경 조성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전주MBC 전재웅 기자입니다.
임실 지사면에 위치한 작은 동네에 최근 똑같은 형태의 집 여러 채가 자리 잡았습니다. 도시에서 농촌으로 전학 온 농촌 유학생들과 가족들을 위해 지자체가 지은 임대주택으로 최근에 입주를 마쳤습니다.
했는데 너무 학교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저희 첫째가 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제일 컸어요. 좀 장기적으로 지내려다 보니 이제 숙소가 좀 좁다 보니.
보호자들도 불편함을 각오하고 이사를 왔지만 부족한 상가와 의료, 문화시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치단체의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구가 많이 줄고 있고 인구 유입을 위해서 이제 체류하실 수 있도록 여러 여건을 개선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전국 89개 지자체는 지역의 활력을 높일 수 있는 생활인구 늘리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생활인구는 기존 등록 인구 외에 체류하거나 방문하는 인구를 합한 것인데 인구 2만 5천의 임실은 올 1분기에만 월평균 12만 명이 체류 인구로 추정됐습니다. 지난 겨울 무주는 인구수의 18배가 넘는 42만 명이 체류했고 전북시군들은 인구의 3.4배 수준이 월평균 체류 인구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하루 3시간 이상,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머물면 통계로 잡히는 체류 인구가 워낙 범위가 넓다 보니 이들로 인한 지역 내 영향은 기대에 훨씬 못 미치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솔직히 여기 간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야, 임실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가냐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주변에 먹거리 있으면 먹거리도 한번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관광도 조금 하고 가려고요.
전북에서 추진 중인 사업 대부분도 관광지 입장료 할인처럼 단기 효과를 노린 것이 많아 체류 기간을 늘리고 정착까지 기대할 수 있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장기적이고 정기적인 체류자를 늘리는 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실제로 일정 기간 거주하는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생활인구 등록제를 특별자치도에서 먼저 시범 실시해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한병도 의원이 장기 체류자를 준주민으로 등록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생활인구 시범사업 도입을 명시한 전북특별자치도법 개정안을 발의했지만 국회 행안위에 계류 중인 상황입니다. MBC NEWS 전재용입니다.
햇살이 점점 짧아지면서 서늘한 공기가 감도는 요즘입니다. 오늘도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이번 비는 주말까지 지역에 따라 간헐적으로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한라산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내리다가 차차 확대되겠고 예상 강수량은 최대 40mm까지 내리겠는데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바람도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산지 지역을 중심으로 초속 20m 안팎의 순간 돌풍이 예상되는데요. 시설물 점검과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22도로 시작해서 낮 최고 기온은 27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 아침 현재 기온은 북부 서부 지역 22도로 시작하겠고요. 산지 지역은 18도, 남부 지역은 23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27도까지 오르겠고 산지 21도, 남부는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은 종일 흐린 가운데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겠습니다. 현재 제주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최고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까지는 비 소식이 이어지겠는데요. 이후부터는 차차 그치면서 구름 낀 가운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전국 도매시장에서 비상품 감귤 2톤이 적발됐습니다. 제주도가 합동 단속반을 꾸려 서울 가락시장과 대구 북부시장 등 전국 도매시장을 점검한 결과 크기 기준에 맞지 않거나 품질 검사를 거치지 않은 감귤 등 모두 15건에 2,130kg을 적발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름이 45mm 미만이거나 77mm 이상인 감귤은 팔지 못하도록 조례로 정하고 있는데 적발된 감귤을 출하한 선과장을 추적 조사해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제주 바다에서 해양보호생물 참고래가 그물에 걸려 죽은 채로 발견됐습니다. 제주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오늘 새벽 2시 50분쯤 제주시 한림항 북서쪽 35km 해상에서 고래 한 마리가 어선 그물에 걸려 죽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어선 그물에 걸린 채 입항한 고래는 길이 10m에 둘레 3.6m, 무게 7톤인 암컷 참고래로 확인됐으며 해경이 인양 작업을 마치고 조사한 결과 불법 포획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민주노총 건설노조가 제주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건설 현장의 4대 악을 근절하고 임금과 단체 협약 승리를 위한 총파업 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불법 고용과 불법 하도급 등을 근절해 안전한 건설 현장을 만들어 건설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지키고 2025 임금과 단체 협약 승리를 통해 노동조건 개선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제주 4.3 기념사업위원회가 4.3 학살의 주역인 한병선과 박진경 비석에 올바른 안내판을 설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을 내고 추석을 앞두고 시작된 4.3 왜곡 거리 현수막 게재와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의 건국전쟁 2 관람에 대해 제주에서 먼저 역사 왜곡에 대한 단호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영훈 도정이 기념비와 추도비에 4.3 진상조사 보고서 등을 바탕으로 객관적 사실을 적은 안내판을 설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자율주행으로 도로를 청소하는 차량이 제주에 도입됩니다. 제주도가 자율주행 실증 사업으로 도입하는 이 차량은 올해 말까지 매일 새벽 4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신제주 주요 도로 12km를 운행하며 도로에 쓰레기를 치우고 물을 뿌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오전 9시 50분부터 11시 20분까지는 첨단과학기술단지 4.8km 구간에서 운행합니다. 운행을 할 때 안전요원이 탑승해 비상 상황에 대응하며 시속 10km 이하로 다닐 예정입니다. 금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